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에 맞춰서 저희 렌미인에서는 기아자동차니 현대니 다 이제 특가 상품을 제가 내놓을 건데요. 특가 상품을 보시고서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 나와 있습니다. 네, 그거 말고도 뭐 저희 홈페이지나 이용해 주시면은 바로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자동차부터 시작을 해볼 겁니다. 이제 세단만 오늘 먼저 보고 시리즈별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총 다섯 가지 차량 알아볼 거고요. 시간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차종별로 나와 있으니까요. 클릭하셔서 필요한 부분만 보셔도 괜찮아요. 어, 오늘 안내드리는 거는 장기 렌트입니다. 장기 렌트 중에서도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무선납 기준이니까요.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이부터 보겠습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요, 용도가 나뉩니다. 사업자냐 아니면은 가정에서 쓸 거냐로 나뉘는데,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옵션이 무의미하죠. 그냥 무조건 싼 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트렌디를 고르시고요. 부가세 포함 이십칠만 육천팔백칠십 원이 나옵니다. 그럼 뭐 이렇게 비싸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장기 렌트를 안 해보신 분들이 그러실 수 있어요. 이 금액에는 부가세 포함되어 있고요, 보험료 포함되어 있고 자동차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네, 그래서 이십칠만 육천 원이면은 진짜 저렴한 거죠. 그리고 사업자 같은 경우는 부가세 환급이 나갑니다. 이만 오천 원이 잘려 나가면 이십오만 원 정도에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경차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자 플러스 가정용으로 쓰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은 부가세 환급이 나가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옵션이 좀 있어야겠죠. 시그니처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팔 인치 내비는 필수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드라이브와이즈니 이제 뭐 스타일이니 이런 거는 개인 취향이긴 합니다만은 넣어봤고, 기본적으로 시그니처부터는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에이다스 들어가고요, 하이패스에다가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갑니다. 이럴 경우에는 불입금이 삼십사만 구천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부가세가 삼만 천 원 정도 나오니까 사업자다 라고 하시면은 삼십이만 원 정도의 이용이 가능하신 거고, 나는 그냥 개인이다 라고 하시면은 삼십오만 원 정도의 이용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K3입니다. K3 같은 경우는요, 역시나 이제 용도가 두 가지예요. 사업자에서 막 굴릴 차가 필요하다 또는 가정용이 필요하다 이실 건데, 먼저 사업자부터 보면은 이것도 그냥 트렌디 깡통 놓고 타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에이다스나 앞좌석 열선 시트 정도는 돼 있다 보니까 이걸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월 불입금 삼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레이 풀옵션보다 싸죠. 케이쓰리가 그렇습니다. 깡통을 타시면 이렇게 나오고, 아쉽게도 케이쓰리는 부가세 환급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삼십삼만 오천 원 정도는 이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정용 패밀리카다라고 하시면은 프레스티지 가시면 돼요. 옵션은 넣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십 점 이오 인치 내비 들어가고요, 거기에 스마트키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이패스니 뭐 무선 충전이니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아주 기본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냥 패밀리카도 프레스티지만 넣고 타셔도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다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되면 한 달에 삼십칠만 구천 원, 뭐 한 삼십팔만 원 정도 보시면 아주 훌륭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국민카죠. K5입니다. 가솔린은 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즘은 하이브리드가 대세다 보니까 비슷한 금액대라서 하이브리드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가 연비도 좋고, 네, 정숙성도 아주 뛰어나다 보니까 이 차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등급은 다 제외하고요. 전 노블레스를 뽑았습니다. 노블레스만 타셔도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요. 십 점 삼 인치 내비가 들어가죠. 그리고 하이패스에다가 에이다스에다가 surround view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디지털 키 들어가고요. 지문 인증 시스템도 들어가요. 자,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패밀리카로 쓰려면은 이 열도 열선 시트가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참 이게 옵션질을 아주 잘 해놨는데 시그니처에다가 컴포트를 추가하셔야만 이 열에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기가 막히게 아주 옵션을 넣어놨는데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이 열 열선 시트 빼고는 사실상 노블레스만 가도 절대 부족한 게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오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한 오십칠만 원 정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는 부가세 그리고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다 포함됐다라는 거를 꼭 인지하셔야 돼요. 자, 다음은 K8입니다. K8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만 보시면 돼요. 가솔린 요즘 뭐 어차피 팔리지도 않고 그나마 중고차값 지키려면은 하이브리드가 낫겠죠. 그래서 노블레스로 보시면은 아주 좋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surround view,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도 들어가 있고요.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열 선커튼도 이제 수동이지만 어쨌든 있다. 마찬가지로 드라이버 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smart cruise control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넣는 거고, 그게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넣고 타셔도 충분히 가성비 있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육십 개월 기준 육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육십삼만 원 보시면 되겠죠. 아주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희 렌미인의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특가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문의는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 나와 있다 라고 안내 드렸죠. 자, 마지막으로는 K9 보겠습니다. 자, K9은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차입니다. 저희 회사 차가 지 팔십인데 지 팔십 사고 나서 정말 후회를 많이 했어요. 오늘 알려드리는 차량이랑 월 대여료도 비슷합니다. 지금 한 삼만 원, 사만 원 차이밖에 안 나는데 사실상 삼, 사만 원이면 치킨 한 마리 값인데 차가 너무 달라져요. 그래서 저희 법인 같은 경우도 다음 차 뽑을 때는 저는 무조건 K9 뽑을 거니까 여러분들도 저 비슷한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꼭 K9을 한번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K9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이제 chauffeur driven과 owner driven의 경계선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타도 좋고 앞에 타도 좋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 이제 깡통은 추천드리진 않고요. 자, 그래서 삼 점 팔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원을 골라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네, 그래서 딱 요것만 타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기에 전 조금 욕심이 있어서 렉시콘 사운드까지 넣습니다. 왜냐하면은 렉시콘 사운드가 있으면은 실내 분위기가 아무래도 확 살기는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옵션만 넣고 타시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요. 자, 기본적으로요, 풀옵션입니다. 거기에 Best Selection 원을 하면은 모니터링 pack, 뭐 surround view 이런 거죠. 그리고 comfort pack, 이거는 뭐 뒷좌석에 자동 선커튼으로 이제 부자차, 네, 부자 아빠들 차에 있는 거 그런 옵션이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 휠, 아무래도 휠 사이즈 올라가면 멋있죠. 그리고 에이치유디 있고요. 사륜 에이더블유디 들어가고요. supervision cluster가 들어갑니다. 어, 뭐 비슷한 금액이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알짜배기 옵션들만 넣어놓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요, 육십 개월 이만 무선납 기준으로 백십만 원입니다. 백십만 원이면은 지금 아마 지 팔십 알아보신 분들도 옵션 조금만 넣으면은 렌트 가격이 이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어, 뭐 제네시스 좋죠. 좋긴 좋은데 솔직히 이제 앞에 뒤에 다 타보면은 K9이 예, 훨씬 낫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제 개인 취향이지만은 예, 어쨌든 여러분들께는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자동차 일월달 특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차를 알아보고 계실 건데요. 장기 렌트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보다 저렴하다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저희가 정말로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께 이번 한 달 동안 풀어드리는 금액이다 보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도 좋은 일 가득한 한 해 되시고요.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렌미인의 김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